안녕하세요. PPT 발표와 PPT 자료를 만든 오누리입니다.
도우미를 맡은 강민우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5학년 2학기 3단원 규칙과 대응입니다. 두 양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그림과 같이 규칙적으로 늘어나는 형상을 규칙이라고 합니다. 위 그림에서 별이 한 개씩 늘어날수록 잎도 한 개씩 늘어납니다. 규칙을 대응관계로 나타내기. 수민이를 오, 서연이를 네모라고 할 때 식으로 나타내면 5 빼기 1, 아니, 5 빼기 1은 네모, 네모 더하기 1은 5입니다. 규칙 있는 두 수의 대응관계. 자전거 수 1, 2, 3, 4, 바퀴 수 2, 4, 6, 8. 자전거는 동그라미, 바퀴는 네모라고 나타내서 식으로 바꾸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곱하기 2는 네모, 네모 나누기 2는 5입니다. 생활 속 규칙을 찾아보기. 1은 사탕 1개, 2는 사탕 2개, 3은 사탕 3개, 4는 사탕 4개로 알아보면 1 사탕 1개는 20원, 사탕 2개는 40원, 사탕 3개는 60원, 사탕 4개는 80원을 알아내면 사탕 1개 곱하기 20은 가격입니다. 퀴즈 1. 동그라미와 네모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 보시오. 그러면 퀴즈의 답은 네모 빼기 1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더하기 1은 네모입니다. 퀴즈 2. 민서와 서연이가 사탕을 사려고 합니다. 한 개가 20원일 때 세 개는 얼마일까요?
60원?
퀴즈의 답은 60입니다. 퀴즈 3. 자동차 가게에 남은 자동차가 4개일 때 바퀴의 수를 설명하시오.
12?
증명.
어, 120? 자동차 한 대당 바퀴는 4개니까 자동차가 4개이기 때문에 4 곱하기 4 16입니다.
퀴즈 3 답은 4 곱하기 4를 16으로 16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피드백 할게요. 자, 우선은 굉장히 잘 열심히 만들었죠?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처음으로 좀 넘겨주실래요? 굉장히 잘 만들었고요. 네, 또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네네, 괜찮아요. 네, 두 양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돼 있고요. 사실은 설명하기가 조금 어려울 텐데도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잘 해줬고요. 어떻게 규칙적으로 늘어나는지, 규칙적으로 줄어드는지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잘 표현을 해줘서 아주 좋았다. 네, 말보다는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니까 여러분들도 이해하기가 좀 편했죠, 그렇죠? 네, 또 넘겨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규칙과 관계, 이제 대응 관계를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데 이렇게 네모와 동그라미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것들도 잘 표현해 줬습니다. 얼마 차이 나요? 수민이하고 서연이는? 네, 하나 차이 나죠. 서연이에서 수민이가 되고 싶으면 빼기 1 하면 되고, 수민이에서 서연이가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더하기 1 하면 되겠죠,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규칙과 관계를 우리들이 다 알 수 있다. 자, 넘겨주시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자전거는 바퀴 수가 몇 개예요?
2개.
두 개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다 두 개죠, 그렇죠? 네 발 자전거거나 세 발 자전거가 아닌 이상은 우리가 두 발 자전거. 아닌데요, 선생님. 저는 한 발 자전거 타는데요. 예, 그런 경우는 좀 이제 넘겨주시고, 예, 대부분은 두 발 자전거 타죠, 그렇죠? 그래서 두 개. 자, 바퀴가 그래서 하나일 때 두 개, 두 개일 때 네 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를 사용해서 만들어주면 되더라. 잘했습니다. 넘겨주시죠. 자, 이런 사탕이에요, 사탕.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것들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먹을 거잖아요. 심지어 돈 내야 되잖아요. 예, 그냥 가져오면 큰일 나지만 돈 내고 가져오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다, 이런 것들은. 자, 또 넘겨주시죠. 네, 넘겨주시죠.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대답하라 그러니까 창피해서 대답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사실 다 답 알고 있었죠, 그렇죠? 네, 너무 좋습니다. 퀴즈 너무 잘했어요. 퀴즈. 또 퀴즈 정답까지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종류. 자, 네모에서 빼기 1을 하면 동그라미가 되고 동그라미에서 더하기 1을 하면 네모가 된다. 하나만 쓰지 않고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다 보여줘서 너무 잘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또 하나 넘겨주세요. 자, 이렇게 답까지 다 표현을 잘해줘서 너무 잘했다. 자, 우리 자료 준비하고 발표까지 한 우리 누리 앞으로 오세요. 자, 박수 한번 주시고 마무리 인사하고 마칠게요. 마무리 인사하고 마칠게요. 네.
아, 마이크. 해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네, 박수 치고 빡빡 치고.